저는 미스터 한입니다. 네.
솔직히 정직원 되고 싶죠?
음,
어우, 답답해요. 답답한가 토크 관세 팔도. 단어가 나올 때마다 출연료가 떨어집니다. 정직원 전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신다고요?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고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Do it.
국민들이 원하신다면
국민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출연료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예.
Bye bye. Beautiful hat. 어디서 샀어?
Made in China?
China! I hate China! 나 진짜 감정 무지상했어요. 감정 관세 부과할게.
내가 정말 아끼는 모자예요.
그럼 감정 discount.
관세를 매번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근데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어대핑.
어쩌면 대세는 시진핑?
토크쇼 끝났어요.
어,